이젠 초간편 진공 포장으로 신선함이 더 오래오래. 끼워주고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쫙쫙 진공으로 공기 쏙 빼서 보관하니까 신선함이 그대로. 주방의 혁명, 우리 가족 건강지킴이 포인트팩 프로. 대한민국 진공포장기 전문기업 제조. 특수 강화된 대용량 모터를 적용하여 소음은 줄이고 진공 속도는 빠르게 speed up! 강력한 진공력으로 캔도 순식간에 찌그러뜨리고 대용량으로 닭도 통째로 쫙! 수박도 쫙! 복잡하게 잠금할 필요 없이 자동 잠금 장치로 더욱 편하게. 진공밸브 해제 시 자동으로 열리니까 더욱 쉽고 초슬림, 초경량, 세련된 디자인, 자리 차지 않고 보관도 한쪽에 쏙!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어디서든 오케이! 한 번 쓰면 끝! 잘라 쓰고 또 잘라 쓰고 계속 재활용되니까 너무 경제적! 일반 비닐 밀봉도 오케이! 부피 확 줄여 냉장고는 넓어지고 음식 찾기도 정말 편하게. 포인트팩 프로 출시기념 파격 할인 찬스! 포인트팩 프로 본체 전용팩을 하나 둘 셋 넷 무려 열 장! 여기 사용설명서까지 또 있습니다. 용도에 따라 마음껏 잘라 쓰는 전용 비닐을 무려 사 미터 더! 이 푸짐한 구성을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사만 원 파격 할인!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단돈 만 원만 추가하시면 먹다 남은 고기나 장조림 같은 수분이 많은 음식을 진공 보관하기 편한 전용 진공용기와 진공 호스까지 풀세트로 가져가실 수 있는 초대박 찬스! 오늘 이 기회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